안녕하세요. 만들기 놀이를 소개하는 이슬쌤입니다. 자, 오늘의 유아 만들기는요. 짠! 전등갓 만들기인데요. 전등갓은요, 조명 위에 씌우는 도구라고 해요. 이슬쌤과 함께 전등갓 함께 만들어보고 우리나라 분위기를 물씬 느껴보도록 해요. 자, 함께 만들러 가볼까요? 고고! 전등갓 만들기에 필요한 재료는요. 이 한지 전등갓과 철사 기둥이 있고요. 전등갓을 꾸밀 수 있는 한지랑 비즈가 있어요. 그리고 막대기, 가위와 풀만 있으면은 전등갓 만들기를 할 수 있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텐데요. 먼저 전등갓을 넓게 펴준 다음에 철사 기둥을 꽂아주세요. 이렇게 뾰족 튀어나온 부분 있죠? 이 부분을 꽂아주면 단단하게 고정이 돼요. 그 다음에 이 한지를요, 예쁘게 접어 오리기 할 건데요. 여러분, 접어 오리기 뭔지 아시죠? 접어 오리기는 한지를 하나, 둘 접은 다음에 오리면은 모양이 나타나는 방법인데요. 이슬쌤은 시간 단축을 위해서 미리 만들어 왔답니다. 어머. <laughs> 자, 예쁜 접어 오리기 모양 있죠? 풀칠을 해서요. 원하는 자, 방향에 붙여주세요. 짠! 예쁜 꽃무늬 모양의 분홍색 모양도 붙여줄게요. 짠! 모양 하나만 붙였을 뿐인데 너무 예뻐요. 그쵸?
그리고 예쁜 꽃 모양과 자, 이제 나뭇잎 딱 <laughs> 너무 많죠? 나뭇잎 이제 딱 두 개만 더 붙여볼게요. <laughs> 하나, 오, 하나, 둘, 짠! 자, 아직 <laughs> 비즈가 남아있어서요. 자, 이제 한지 붙이기는 그만하고 비즈를 붙여볼 텐데요. 비즈는 풀로 안 붙어서 글루건을 사용할 건데 우리 어린이 친구들은 절대 혼자 사용하면 안 되는 거 알죠? 자, 이슬쌤은 글루건을 사용해서 한번 붙여볼게요. 자, 우리 선생님들께서도 따라 하신다면 조심조심 따라해주세요. 딱 세 개만 붙여볼게요. 짠! 여기 모양 가운데다 붙이면 헉, 너무 예쁜데요? 이번에 마지막으로 빨간색! 까지 붙이면 완성! 자, 이제 전등갓 만들기는 모두 끝났고요. 마지막으로 이 막대만 끼워주면 완성인데, 이 막대는 자, 이 부분에 자, 끼워주기만 하면 짜잔! 완성입니다. 자, 어때요? 너무 멋있는 전등갓 만들기가 완성됐죠? 자, 이 전등갓 만들기는 꼬망세 쇼핑몰에서 구매하실 수 있어요. 꼬망세 쇼핑몰 검색창에 전등갓 만들기 검색해보세요. 자, 그럼 우리 친구들도 이슬쌤 보면서 함께 만들어보세요. 그럼 안녕!